조용 안 하면 나 난동 부릴 거야. 어디 지금 시작을 했는데 떠들고. 자, 챕터 5 문단 파악하기입니다. 우리가 전에 했던 것들 다시 한번 좀 얘기하자면요. 맨 처음에는 우리가 한 문장을 통해서 글이 어떠한 내용인지 파악하는 연습했고요. 그 다음에는 문장 뭉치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더 큰 단위인 문단을 파악하는 그러한 내용을 할 거예요. 자, 첫 번째 화제 찾는 연습입니다. 자, 화제를 찾아야만 그래서 헤매는 미아가 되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문학작품을 보면은 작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제목이 나오거든. 그런데 독서 파트 같은 경우에는 글 쓴 사람도 있을 테고 글의 주제인 제목도 있을 텐데 그게 없어요. 그런데 해설지를 보면은 나와 있습니다. 글 쓴 사람도 나와 있고요. 글의 제목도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독서에서는 제목을 주지 않았을까? 그 이유는 뭐냐면은 니네가 제목을 파악하라는 거예요. 그 제목이라고 하면 글의 중심 화제, 중심 내용인 거죠. 자, 그래서 이것을 파악하는 연습을 해야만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뭐에 관한 글인지 이것을 파악하면서 글을 읽을 수 있어요. 자, 한번 봅시다. 아도르노는 문학 산업에 의해 양산되는 대중예술이 이윤 극대화를 위한 상품으로 전락함으로써 예술의 본질을 상실했을 뿐만 아니라 현대사회의 모순과 부조리를 은폐하고 있다라고 지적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끊고 봤을 때 대중예술에 대한 얘기죠. 문화산업에 의해 양산된대요. 대량 생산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품으로 전락해버렸대요. 예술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예술의 본질을 상실했고 사회 모순과 부조리를 은폐했다. 부정적인 것을 제시하고 있네요. 다음 또 볼게요. 아도르노가 보는 대중예술은 또 대중예술이 나옵니다. 창작의 구성에서 표현까지 표준화되어 생산되는 상품에 불과하다. 자, 또 한번 끊어볼게요. 여기는 뭐야? 대중예술이 표준화되었대요. 다음, 그는 대중예술의 규격성으로, 대중예술이죠. 규격화됐대요. 개인의 감상 능력 역시 표준화되고 개인의 개성은 다르지 않게 됐다라고 보았다. 여기까지 계속 아도르노에 대한 견해죠. 보았다 이런 거 견해나 주장이라고 얘기했죠.
특히 모든 것을 상품의 교환 가치로 환원 돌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대중예술은 개인의 정체성마저 상품으로 전락시키는 기제로 작용한다라는 것이다. 여기까지. 자, 반복적으로 드러나는 말이 있죠. 대중예술. 자, 이게 첫 번째 문단인데요. 우리는 첫 번째 문단의 글을 읽으면서 자주 반복되는 단어들 또는 이 글쓴이가 중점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대상, 이런 것을 바탕으로 화제가 무엇인지 판단해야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뭐라고 볼 수 있느냐? 자, 머릿속에서 이런 생각을 계속 해야 됩니다. 화제가 뭐지? 물음표. 예측하고요. 질문하세요. 그게 내가 뭐라고 그랬지? 능동적 읽기라고 얘기했어요. 능동적 읽기를 하지 않으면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래, 화제가 뭐지? 대중예술이 반복적으로 나왔으니 아도르노가 대중예술을 바라보는 관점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면서 글을 읽어야 됩니다. 됐니? 자, 그런데 여기에서 있잖아. 이렇게만 글 읽어도 굉장히 훌륭한 학생이에요. 그런데 과연 첫 번째 문단에서 화제가 반드시 나올까? 여기에 대한 답은 아닙니다. 왜냐면은 화제라고 하는 것이 반드시 1문단에만 존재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1문단에서 무조건 화제가 나오니까 1문단에서 화제를 무조건 찾아야지가 아니라 두 번째 문단 간의 관계를 파악해서 얘가 아, 화제구나. 아니면은 두 번째 문단을 보니 다른 화제가 두 번째 문단에 있구나. 이런 것들을 또 판단하면서 읽어야 돼요. 자, 그래서 두 번째 문단 한번 볼게요. 아도르노는 서로 다른 가치 체계를 하나의 가치 체계로 통일시키려고 하는 속성을 동일성으로 보고, 자, 어떠한 가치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게 동일성이래요. 하나의 가치 체계의 환원을 거부하는 속성을 비동일성으로 규정하고, 여기까지만 볼게요. 아까 전에 아도르노가 생각하는 대중예술이라고 하는 것은 규격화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럼 규격화되면은 다 뭐야? 거기서 거기란 얘기죠. 뭔가 동일한 느낌이 들죠. 그래서 그런 것을 동일성과 비동일성이라고 했을 때 예술은 이러한 환원을 거부하는 비동일성을 지녀한다라고 주장했다. 아도르노의 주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술은 대중이 원하는 아름다운 상품이 되기를 거부하고 그 자체로 추하고 불쾌한 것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에게 있어서 예술은 예술가가 직시한 세계의 본질을 감상자들에게 체험하게 해야 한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뭐야? 아까 전에 첫 번째 문단에서는 대중예술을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아도르노의 입장이 드러났죠. 그리고 나서 아도르노가 생각하는 대중예술이라는 게 무엇이야? 아, 이렇게 비동일성인 이러한 예술의 체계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아름다운 상품이 아니라 추하고 불쾌한 것이 되어야 한다 라고 주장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번째 문단까지로 봤을 때 예술에 관련한 아도르노의 관점이 그 화제가 되겠죠. 이해되니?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있잖아. 화제가 100% 정확한 정답이라는 게 있을까? 그건 아니에요. 자기가 글을 읽다가 아, 이게 글의 화제겠지? 라고 생각하고 읽으라는 거예요. 물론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여기서 정확한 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고 첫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을 읽으면서 화제를 찾으려고 하는 노력부터가 시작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은 안 됩니다. 이게 출제자가 모의고사를 풀 때, 수능을 줄 때 그 제목을 써주지 않은 그 이유가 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화제부터 찾는 연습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화제를 찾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학생들이 무조건 글의 주제는 반드시 첫 문단에 제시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닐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일반적으로 반복적인 단어, 역접 다음에 중요한 문장 나온다고 얘기했죠. 질문을 통한 답, 이것도 중요한 문장이라고 얘기했었죠. 논쟁이 있으면은 그 논쟁의 주제가 또 글의 화제가 될 수도 있고요. 정의의 방식이 드러나면 무조건 그게 화제다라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게 기계적으로 접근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글을 읽으면서 맥락을 파악하면서 이게 화제겠지? 라고 하면서 질문하고 예측하기를 활성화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일반적으로 화제는 첫 번째 문단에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하지만 두 번째 문단을 읽고 글의 주제를 판단하는 것까지 해야 합니다.
아까 전에 얘기했듯 반복적인 단어, 역접, 질문, 논쟁, 정의 방식 이런 게 나오면 있잖아. 중요한 문장이라고 판단을 하고 그리고 두 번째 문단을 읽고 나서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아, 이게 화제였구나 라고 판단하는 게 옳은 방법입니다. 자, 한번 다음 글을 한번 볼게요. 도덕적인 규범을 구체적인 현실에 적용하여 실천할 때, 규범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살면서 지켜야 하는 것들이죠. 도덕적으로 지켜야 하는 것들을 현실에 적용해서 실천할 때 보편성과 특수성 사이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하게 된대요. 유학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상도와 권도로 설명하고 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끊고요. 글을 읽을 때 또 여기에서 주요 화제가 될 수 있는 유력한 후보군이 뭐냐면은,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읽는 독서라는 이 분야에서 나오는 글들은 갈래가 거의 대다수가 설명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설명문에 나와 있는 단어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모르는 단어들, 살면서 처음 들어본 단어들, 생전 처음 들어보는 단어들이 그 글의 화제가 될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왜? 그런 것들을 너네들한테 알려주고 싶기 때문에 여기에 제시한 거거든. 자, 상도라는 말, 권도라는 말, 유학에서 이런 문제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대요. 그러면 여기서 상도라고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지속적으로 지켜야 하는 보편적인 규범이다. 아까 전에 보편성을 얘기했었죠. 다음, 권도라고 하는 것은 특수한 상황에서 일시적으로 대응하는 개별적인 규범이다. 그럼 뭐야? 특수성이겠죠. 도는 인간 존재의 형이상학적 원리와 인간이 생활 속에서 따라야 하는 행위 규범을 동시에 담는 개념이다. 아, 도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형이상학적 원리이기도 하면서 행위 규범이구나. 그 중에 상도라고 하는 것은 도를 인간의 도덕적 원리로 연결한 인의, 예와 같은 기본적인 그리고 보편적인 도덕 규범이다. 아까 보편성을 드러낸다고 얘기했죠. 상도를 근거로 상황 변화에 알맞게 대응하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상황 변화에 알맞게 어떤 상황에, 특수한 상황에 라는 의미겠죠. 그래서 그 도가 올바르게 구현될 수 있는데 그게 권도가 필요할 수 있다. 권도에 대한 얘기가 또 나왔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화제는 뭘까? 라고 했을 때 권도와 상도가 되겠죠. 유학에서 바라보는 권도와 상도 정도로 보면 되겠죠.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 구독해 주세요.